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셨어요. 오늘은 라이벌 채널의 코치랑 그리고 지난번에 러시아 코치 있죠? 그 두 사람의 지도 방식, 스탠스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좀 혼란스러운 분이 계셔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러시아 코치의 기본 자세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나왔지만은 체중을 약간 뒤로 두고 이런 느낌이 강하죠. 특이한 점은 약간 앞발이 이렇게 약간 뜨기도 하고 아니면 붙기도 하고 좀 이런 스타일인데 어, 라이벌 코치 기본 자세는 이 자세예요.
A great workout it is. If you can't do it properly, you're not getting a great, going to be able to be good at it. Up here, this is a nice line. That's a good position for him to be in to throw shots from.
Запас. Выход левой ноги дает тебе чувство.
지금 이거는 당연히 스타일의 차이겠죠. 그런데 질문 주신 분은 러시아 코치가 미트를 봤는데 미트 치는 사람이 스탠스가 이렇게 돼 있다가 미트 치면서 점점 앞으로 가면서 치는 거, 이거 보고 어, 러시아 코치가 지적하는 거, 그거 보고 어, 의아함을 느끼셨어요. 그런데 러시아 코치 영상을 좀 보면서 느껴지는 거는 좀 러시아 코치 좀 <laughs> 꼰대 같아요. 왜냐면은 미트 칠 때 미트 치는 사람이 중심이 그렇게 앞으로 쏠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단순히 미트를 내밀면서 이거를 어, 대처를 못했다고 스탠스를 완전 이렇게 한 사람처럼 취급을 하죠. 사실상 그냥 미트를 던진 거를 반응 못했을 뿐이에요. 반응 못하고 패링을 못하거나 아니면은 몸을 뒤로 빼거나 아니면은 스텝을 뒤로 못했을 뿐인데, 하지도 않은 스탠스를 앞으로 이렇게 내민 상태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갑자기 이걸 꺼내온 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Разгоняй себя. Этим движением ты себя разгоняешь. Оп. Оп. Ищешь, ищешь. Очень близко, очень близко, очень близко. Стоп. Я вот в этой ситуации. Запас. Выход левой ноги дает тебе чувство. А ноги... А
어쨌든 그건 좀 넘어가고, 다른 영상에서도 뭐 마찬가지로 스탠스를 앞으로 둔 상태에서 이렇게 잽을 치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스탠스가 무너지니까.
голова не тянется. Потому что если пяткой будете...
그런데 보시면은 라이벌 코치는 스탠스를 무게중심을 앞으로 둔 상태로 이렇게 가르치죠. 그러다 보니까 어 러시아 코치는 무게중심이 앞으로 있으면은 뭐 밸런스도 무너지고 이상하다고 하는데, 라이벌 코치는 무게중심 자체를 아예 기본 자세 자체를 앞으로 둔 상태로 가르치니까 좀 혼란스러운 거죠. 그런데 사실 러시아 코치가 지적하는 무게중심이 너무 앞으로 쏠려가지고 이렇게 중심이 무너지는 그런 스탠스는 라이벌 코치가 가르쳐주는 이 스탠스랑은 좀 달라요. 사실상 러시아 코치가 무게중심이 앞으로 너무 쏠린다고 안 좋다고 하는 이런 자세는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무게중심을 내가 제어 못하고 앞으로 튕겨나가는 그런 자세니까. 그런데 라이벌 코치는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린 상황에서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펀치를 알려줘요.
Throw a second one. Let's do it again. One, two.
One, two, rhythm back. And again, rhythm back.
그리고 이 스탠스를 보면은 가장 유명한 선수는 델라호야가 있겠죠. 델라호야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 자주 나옵니다. 델라호야 경기 보면은 이런 자세가 자주 나오고, 그리고 제가 경기를 잘 안 봐서 모르겠는데 메이웨더도, 메이웨더도 마찬가지 이런 자세에서 순간적으로 빼거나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죠. 그래서 러시아 코치의 자세는 지난번에 영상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좀 보시면 되겠고, 라이벌 코치의 자세를 위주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라이벌 코치의 자세를 보시면은 스탠스가 무게중심이 가운데 있지 않고 뒷발을 약간 쭉 펴면서, 그러면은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겠죠. 그리고 앞발을 살짝 굽혀줘요. 그래가지고 무게중심을 안정화시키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앞무릎 기준선으로 머리통이 완전히 밖으로 나가지가 않습니다. 완전히 나가버리면은 무게중심을 잡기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무릎을 좀 기준선 둬가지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머리를 두는 거죠. 이때 보시면은 스탠스를 정면으로 두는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은 틀어가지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주로 가드로, 가드로 하면서 이렇게 상대방 압박하거나 아니면은 패링으로, 패링으로 쳐내면서 상대방 압박하죠. 그리고 상체, 어, 흔듦도 뒤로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앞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고요. 그리고 잽을 칠 때 보시면은 뒷발은 이렇게 평평하게 좀 펴져 있는 느낌이고 앞발은 살짝 굽혀진 느낌이에요. 이 상태에서 뒷발하고 앞발하고 거의 같이 힘을 쓰면서 이렇게 펀치를 치는 거죠. 여기서도 중요한 게 무-, 머리통이 앞무릎 바깥으로 너무 많이 어, 어, 나가버리면은, 어, 회수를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어, 어느 정도 밸런스 한계점을 지키면서 잽을 치면은 이렇게 밸런스를 지키면서 잽을 칠 수가 있어요. 반면에 뒷손 스트레이트, 뭐 어퍼컷, 훅 칠 때는 반드시 앞발을 고정축을 잡아줘야 돼요. 이건 뭐 똑같죠. 기본 자세에서. 그리고 나서 뒷발을 위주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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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스트레이트 치거나 아니면은 어퍼컷 치거나 아니면은 훅 치거나 이런 어, 느낌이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뒷발이 너무 가, 강하게 밀어버리면은 스탠스가 무너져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파괴력은 체중을 뒤로 빠지는 이 자세보다는 조금 약해요.
Bang, bang.
이게 왜 그러냐면은 당연하죠. 체중 이동이 그만큼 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느냐 아니면은 공간이 없느냐 그 차이예요. 지금 이거는 델라호야를 생각하시면 돼요. 델라호야가 펀치를 막 몸 회전 이렇게 주면서 잘 안 내죠. 무게중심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이렇게 거의 약간 팔 위주로 내는 느낌은 강하지만은 뒷발이 팽팽하게 펴져 있으니까 뒷발을 살짝 살짝 밀어주는 그런 느낌 가지면서도 빠른 펀치를 내는 거죠.
One, two, three. Rhythm back. One, two, three.
그리고 앞손 어퍼컷이나 훅은 다시 라이벌 코치의 자세로 돌아오면은 체중이 앞으로 쏠려있죠. 그리고 앞발 축이 무게중심이 쏠려있죠. 이걸 이용해서 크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펀치를 가리키는 거죠. 앞발 축이 쏠렸으니까 축만 계속 이렇게 어, 사용해주면 돼요.
Turn your body. There it is.
그래서 라이벌 코치의 자세를 정리해보면은 체중이 앞으로 쏠렸음에도 기준선을 잡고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그렇게 펀치를 내면서 어, 안 흔들리고, 그리고 뒷손은 앞, 그 뒷발이 딱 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빠른 뒷손, 빠른 펀치를 낼 수가 있고, 다음 펀치력은 좀 약해지는데 어, 선수에 따라서 특성에 따라서 맞추면 되겠죠. 그리고 가드는 이렇게 가드를 붙여가지고 막거나 아니면 패링으로 앞으로 전진된 상태에서 패링하는 스타일, 그리고 무게중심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팔이 더 먼저 나가는 그런 스탠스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공격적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콩콩이 스텝을 어떻게 하냐, 그거는 라이벌 코치 영상에서는 콩콩이 스텝이 안 나왔어요. 대신 다그닥 스텝이 나왔어요.
Backwards. Let's just slide on back. That's a nice little rhythm that you'll use. And then go forward, you do the same thing. Just get that nice little rhythm coming in.
확실히 콩콩이 스텝으로는 뛰기 어렵죠. 무게중심이 아무래도 균형은 잡혀있지만 앞으로 쏠린 상태이기 때문에. 반면에 러시아 코치는 무게중심이 뒤로 쏠려서도 뒷발이 잡아주기 때문에 콩콩이 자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라이벌 코치는 콩콩 스텝 대신에 다그닥 스텝으로 다그, 아니 너무 좁아서 안 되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라이벌 코치가 러시아 코치의 자세를 지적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러시아 코치 뭐 이렇게 자세 지도하는 거 보면은 탕, 탕, 탕 몸이 붕붕 뜨면서 가죠. 그래서 라이벌 코치는 무게중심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뭐 다그닥 스텝 가가지고 박으면서 바로 이렇게 치는, 무게중심이 위로 안 뜨는 이런 스탠스로 가르쳐주기 때문에 어, 너 그렇게 붕붕 뛰면은 위험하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Тан, тан, тан. Ах, нет, бедро.
그래서 오늘은 라이벌 코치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있는 이런 스탠스랑, 그리고 러시아 코치의 체중이 약간 뒤로 빠져있는 스탠스랑 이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고요. 그럼 체크 가서 운동합시다.